선교를 위해서 현 베드로 목사님께서 차례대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이 앞으로 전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가장 전초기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십일 세기의 복음의 강국이 되게 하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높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이 나라의 민족을 하나님 강하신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쓰시는 아름다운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년에는 대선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들을 사랑할 수 있는 이 나라의 민족의 지도자가 뽑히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더 큰 일을 감당해 내갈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창궐하고 있고 언제 그 코로나십구의 바이러스가 이 땅에서 물러갈 수, 물러갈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 교회가 잘못했습니다. 목회자들이 잘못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시고 이 땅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이 땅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강을 누릴 수 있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주인 되어 주시고 통치자가 되어 주시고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사랑해 주시고 교회를 축복하시고 믿음의 권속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한없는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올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찾아볼 수 없는 분단의 국가로서 아버지 하나님 칠십일 년의 세월을 그렇게 분단 국가로 지내왔는데 저 북녘 땅에서 동양의 예루살렘이라는 언어를 잃어버리고 이제 저 북녘 땅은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황폐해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전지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저 북녘 땅의 동포들에게도 복음의 씨앗이 다시금 회복되기를 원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축복하시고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입술을 통하여 기도로 만들어진 이 나라와 같이 저 북녘 땅에도 복음의 씨가 아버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로 드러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 북녘 땅은 총칼로 아버지 하나님 이곳을 향하여 위협하고 있지만 우리는 복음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기도하며 저들을 막을 수 있사오니 그 위대하시고 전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위력을 저들이 알게 하여 주셔서 정말 평화로 복음이 하나 되고 통일이 하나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지전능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 참 좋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한국교회 연합과 세계 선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십일 차 한국교회연합 총회를 허락해 주시고 사랑하는 대의원들이 모여 하나님 앞에 한국교회 연합과 세계 선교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모아주시고 힘을 모아주시고 뜻을 모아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이 귀한 시간에 드려지는 이 기도가 하늘 나라에 상달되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이 기도가 꼭 반드시 이 나라 민족에 이루어져서 이 나라의 민족이 세계를 품을 수 있는 민족으로 거듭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라는 변수로 인하여서 이 년이라는 세월을 닫혀진 모습으로, 마스크로 세월을 덮어버린 그런 모습으로 저희들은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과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예배는 생명이기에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한국교회를 대표하여 우리 한국교회 연합이 앞장서서 예배를 수호하며 예배를 지키며 예배를 드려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가 우리 한교연을 중심으로 단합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일치되는 기쁨을 허락해 주시어서 오대양 육대주를 선교할 수 있는 그런 한국교회 연합이 되게 하시고 우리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일치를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시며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께 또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한국교회 연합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또 축복하여 주셔서 부흥과 발전이 되어지도록 주님 인도하옵소서. 총장님과 공동회장님들 임원들에 이르기까지 한량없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지금 온 세상이 코로나라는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입원하고 또 병실이 없어서 자가격리하고 있습니다. 또 위중한 사람들은 병실이 없어서 대기 중에 죽어나가는 그런 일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고 또 하나님께 더욱 기도하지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각성하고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신 주님의 교회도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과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재앙에 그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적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주님, 교회 연합 운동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새로운 비전을 저희들에게 제시하여 주시고 흩어져 있는 한국 교회가 주님 안에서 기뻐하시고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교회 연합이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단과 교회의 여러 다, 다양성을 인정하여 주시고 또 그 속에서 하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신 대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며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모임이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주님, 지속적인 기도를 통하여 한국교회가 화합하며 일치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화합과 일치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